백기여행에 어서 오세요.
간다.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시원하네요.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감사합니다. 다음에 갚을게. 시원하네요.
가자. 도와주실 건가요?
아무튼 여길 부탁해.
뒤는 맡기도록 하지.
자,
아, 고마워.
감사합니다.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자유롭고 선명하게.
감사합니다. 도와주실 건가요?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시원하네요.
모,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백기여행에서 최고의 추억을 남기실 수 있도록 사토하마 우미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저
입장. 전투 모드. 이건 필요 없어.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감사합니다. 역시 여행은 이래야죠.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다면.
선생님의 격렬하게 대충 도망치지 마요.
고속 점프.
받아주길 바라.
점모드.
역시 여행은 이래야죠.
아무튼 여길 부탁해.
도망치지 마요.
힘냈어. 잘했지. 칭찬해줘.
백기여행에서 최고의 추억을 남기실 수 있도록 사토하마 우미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저 괜찮았죠?
고고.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시원하게. 티켓 확인 완료.
좀 더 격렬하게.
그대
여길 부탁해.
좀 더 도망치지 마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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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게 필요한 거야.
모드.
역시 여행은 이래야죠.
좀 어떠려나?
도망치지 마요.
티켓 확인 완료.
시원하네요.
어이구.
좀 더 강렬하게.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될까요?
어떠신가요?
시원하네요.
여기
좀 더 강렬하게.
일살 고속 점프.
시원하네요. 시원하네요.
자,
감사합니다.
장전 모드.
받아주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좀 어떠려나?
도망치지 마요. 시원하네요. 좀 더 강렬하게.
티켓 확인 완료.
긴 마시고
될까요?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에요.
어이구.
감사합니다. 도망치지 마요. 도망치지 마요.
장전 모드. 너희들 덕분이야.
다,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매일의 일과를 제대로 선생님도 수행에 열심히 자, 여기 받아가세요.